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체인 코인 가지고 왔고요. 자, 비체인 코인 정말 여러분들 이전에 이십일 년에 상승되었던 이런 하락 추세선이 벗어나고 횡보가 진행이 되면서 자, 손바뀜이 충분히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량 소화가 진행이 됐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물량 소화가 됐고요. 자, 지금 박스 구간에서 하단에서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하단 추세선이 충분히 여러분들 어, 벗어나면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트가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상승이 나오면 정말 여러분들 어디 백 원대까지도 폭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백 원대까지도요. 약 다섯 배입니다. 그런데 저는 열 배, 정말 백 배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테슬라 운전자들 비체인 이브이언 프로그램 통해 암호화폐 보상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어, 테슬라와 연계가 되면서 비체인 앞으로 정말 떡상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번 협력을 통해서 이브이언이라는 블록체인 기반 리워드 프로그램을 선보인다. 이는 친환경 운전 습관을 장려하기 위한 시스템으로 사용자가 블록체인 기술을 이해하지 않아도 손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다. 자, 일론 머스크의 선택을 받은 비체인, 지금 트럼프, 트럼프를 통해서 이 웹쓰리, 웹쓰리 시장, 정말 블록체인 시장이 역대급으로 커질 거고 앞으로 일론 머스크가 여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밀어주는 게 친환경이고 그 선택을 받은 게 비체인이라는 거예요. 자, 비체인 씨이오, 비체인은 일상의 작은 행동들이 글로벌 변화를 이끌 수 있다고 믿는다며 이브이언을 통해서 테슬라 에이피아이를 통합함으로써 운전자의 이상적인 친환경 행동을 보상으로 전환해 더 나은 선택을 유도하고 직접적인 혜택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론 머스크의 선택을 받은 비체인 정말 역대급으로 떡상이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 자, 지금 테슬라가 떨어져 있다, 떨어지고 개미들 눈물 흘리고 있죠. 지금이 좋을 때입니다. 앞으로 테슬라도 여러분들 지금 앞으로는 볼 수 없는 가격이 될 수도 있어요. 일론 머스크 여러분들 엄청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한다면 한다는 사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인데요. 미래도시 건설 계획을 자, 보세요. 스타베이스, 스타베이스를 우리가 몰랐다면 이제라도 아셔야 됩니다. 스타베이스를 중심으로 자, 엄청난 미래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테슬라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테슬라 전기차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자, 지금 로봇, 테슬라 로봇, 자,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정말 역대급으로 엄청난 이 미래 계획, 미래 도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타베이스, 그 이름하여 스타베이스. 자, 그 안에 도지, 도지도 있겠죠. 자, 스타베이스는 이미 스타 스페이스 X의 우주기지로 사용되고 있으며, 자, 머스크는 이곳을 중심으로 도시를 건설하여 우주산업과 도시개발을 연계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결국 이거는 이제 이루어질 거라 보고 있고요. 스타베이스는 기업이 주도하는 도시개발의 대표적인 사례다. 자, 요거는 좀 넘어가고요. 스타베이스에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 보링 컴퍼니의 고속 지하 터널 등 머스크가 이끄는 다양한 기업의 첨단 기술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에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 여기에 누가 함께한다? 비체인이 함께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의 가격, 여러분들 박스 구간의 하단에 추세를 벗어나려는 움직임, 벗어나려는 움직임, 항상 추세를 벗어나면 고점까지, 추세를 벗어나면 고점까지 단기 가격 백, 백 원 충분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으로 약 네다섯 배. 하지만 저는 더 크게 상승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미 이십일 년에 손바뀜이 진행이 됐고, 자, 어디까지? 여기는 그냥 여러분들 매물대가 충분히 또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런 가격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로 또 비체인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하락장에도 여러분들께 대응 원칙 여러분들 지켜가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화살표, 빨간색 화살표는 매수 신호고요. 초록색 화살표는 매도 신호입니다. 자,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들 기본 가격은 살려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분할 매수와 원칙을 잘 지킨다면 여러분들 계좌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 비체인 계속 물어보시고 문의 주신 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렸고요. 선물로 또 열 배, 이십오 배로 진행해서 하락장에도 수익 내셨습니다. 이런 꿀팁들 여러분들께 공짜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참여 소통방 아직도 안 하신 분들 저한테 비체인, 비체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실시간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미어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고 비체인 문자 빨리 남겨주셔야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